와, 카메라 본다, 카메라. 와. 와, 와.
아니, 아니, 동호회 소개를 좀 해줘요.
어, 동아리 개념관 아닌 다른 반에서 끼와 열정이 넘치는 친구들 다섯 명이서 모아서 춤을 췄어요.
음.
아, 그런 거구나.
아, 그래요? 어, 뭐, 이름 있어요, 이름?
이름은 딱히 없어요.
아, 만들면 좋은데, 그지?
어, 그러니까 셀럽 파이브처럼.
어, 어 셀럽 파이브?
네, 그런 느낌 나지 않았어요?
그러네, 그런 파이브, 뭔가 파이브인데, 셀럽? 아, 셀럽 되기 전 파이브. 아, 셀럽 되기 전 파이브. 바로, 바로, 내가 보니까 셀럽 될 것 같아. 그래서, 아직은 셀럽이 아니니까, 셀럽 되기 전, 어, 파이브, 셀럽 되기 전 팔로브.
맞아, 리액션. 음, 좋아요. 네.
아, 너무, 너무, 너무 좋아서, 이 친구들하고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아.
네, 아, 그럼.
게임 한번 해볼래요? 네. 이 중에, 이 중에 누가 대표로 나올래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도 대표로 제가, 나, 제가 나갈게요.
좋아요. 오케이.
소혜는 남학생이랑 해.
네. 자, 경기 내려갑니다.
어, 잠깐만요.
네.
아니, 왠지 주스가 나한테 올 것 같아.
진도가
빨리, 턱받이가. 아, 아, 요즘 애들은 그냥 들리게 디스해? 어, 요즘 애들은 들리게 디스해. 자, 가자.
준비.
어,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봐. 아니, 아니, 아니. 어. 자, 그러면 이 친구 복수할 친구 한 명 더 나와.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아, 요즘 애들은, 요즘 애들은 앞에서 대놓고 디스해. 아, 너무 재밌다.
자, 갑니다.
와, 저기 손 올려놓은 거 봐봐. 와, 얘 진짜 캐릭터 쩐다. 재밌어.
준비. 내려갑니다.
어, 저 뭐야? 선생님이다, 선생님. 어, 저 뭐야? 선생님이다, 선생님.
와!
아, 아, 이 집 출수 잘하네. 소혜야, 친구 선물 줘.
와!
어, 어, 축하해. 키보드, 키보드. 아, 멋진 경기였어. 아.